우리랑 놀자. Yeah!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행복할 땐 활짝 웃어봐. 하하하 큰 소리로 웃어봐. 슬플 땐 크게 울어봐. 훌쩍훌쩍 울어봐. 매일 다른 기분이지만 내 맘이 하는 말을 들어봐. 행복하고 슬픈 건 소중한 내 맘이니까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화가 날 땐 힘껏 달려봐. 쌩쌩쌩 힘을 다해 달려봐. 무서울 땐 노래 불러봐. 소리 높여 불러봐. 매일 다른 기분이지만 내 맘이 하는 말을 들어봐. 화가 나고 무서운 건 소중한 내 맘이니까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
친구들, 기분이 어때? 노래 어땠어요? 정말 신나고 재밌죠? 근데 조금 어렵다고요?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와 함께 포인트 율동을 한번 같이 해봐요. 자, 그럼 첫 번째 포인트 율동 해볼게요. 첫 번째로 우리 친구들이 기분이 어때? 어떤데? 물어볼 때 어떻게 해요? 어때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이걸 바로 옆으로 살짝 돌려서 하는 거예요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. 어때? 어때? 어깨를 올리면서 손도 올리는, 같이 올려주면 돼요. 자, 그럼 두 번째 포인트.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자, 마음을 볼 때 눈을 크게 뜨고 보잖아요. 눈을 크게 뜨고 봐요. 크게 크게 더 크게 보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 번 더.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이렇게 맞추면 돼요. 다리는 재밌게 개다리춤을 추는 거예요. 자, 그럼 세 번째 포인트. 내 감정이 어떤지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, 몸으로. 기쁠 때는 크게 웃어봐. 슬플 때는 크게 울어봐.
화가 날 때는 쌩쌩쌩 달려봐. 무서울 때는 소리 높여 노래를 불러봐. 우리 친구들 다 알겠어요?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행복할 땐 크게 웃어봐. 슬플 때는 크게 울어봐. 그리고 화가 날 때는 쌩쌩쌩 달려봐. 그리고 무서울 때는 소리 높여 노래를 불러봐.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? 그래도 조금 어렵다고요? 그러면 우리 노래를 천천히 만들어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친구들 같이 해볼게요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어떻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. 한 번 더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자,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? 행복할 때 활짝 웃어보는 거예요. 하하하. 큰 소리로 웃어보는 거예요. 이번에 울어야 되는 거예요. 슬퍼요. 훌쩍훌쩍. 자, 매일 다른 기분. 기분이지만 내 마음이 하는 말을 들어봐. 소리를 들어보는 거예요. 행복하고 슬픈 건 소중한 내 마음이잖아요. 자, 한 번 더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도대체 어떤지. 봐봐봐 내 마음을 봐. 한 번 더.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어요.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. 자, 여기서 표정이 다른 표정? 슬픔. 기분이 어때? 한 번 더. 자, 봐봐봐 내 마음이 어떤지 한번 들여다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자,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자, 이번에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할까요? 화가 날 때 달려볼까요? 쌩쌩쌩 열심히 뛰어보는 거예요. 자, 무서울 땐 노래 불러볼까요? 크게 크게 소리 높여 불러보는 거예요. 매일 다른 기분이지만 내 맘이 하는 말을 들어봐. 화가 나고 무서운 건 어떤 마음이에요? 소중한 내 마음이겠죠? 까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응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한 번 더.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. 자, 마지막으로 뿅!
와, 우리 친구들 진짜 잘했어요. 어, 정말 이렇게 잘 따라하는데 우리 친구들 그냥 끝나기 너무 아쉽겠죠? 그러면 우리랑 함께 신나게 다시 한 번 더 노래 불러볼까요?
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행복할 땐 활짝 웃어봐. 하하하 큰 소리로 웃어봐. 슬플 땐 크게 울어봐. 훌쩍훌쩍 울어봐. 매일 다른 기분이지만 내 맘이 하는 말을 들어봐. 행복하고 슬픈 건 소중한 내 맘이니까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 화가 날 땐 힘껏 달려봐. 쌩쌩쌩 힘을 다해 달려봐. 무서울 땐 노래 불러봐. 소리 높여 불러봐. 매일 다른 기분이지만 내 맘이 하는 말을 들어봐. 화가 나고 무서운 건 소중한 내 맘이니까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봐봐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봐봐봐 내 마음을 들여다봐.